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9편 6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멘. 1절에서 4절은 서론적인 초청입니다. 시인은 예언자들과 같이 초청 대상을 이스라엘로 국한하지 않고 무백성들과 세상의 거민들에게 점점 확대시키고 있습니다. 1절을 보십시오. 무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 거민들아 두 귀를 기울이라 라고 합니다. 이 초청은 모든 사람을 지금 교훈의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인이 교훈하려고 하는 것은요, 3절과 4절에 등장하는 지혜, 명철, 비유, 오묘한 말입니다. 이어서 5절에서 12절은 재물의 한계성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5절에 보시면 시인은 곤경에 처해 있습니다. 5절에 보니까 죄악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에워싸는 환난의 날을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라고 합니다. 힘 있는 자들, 또 부유한 자들에 의해서 위협받고 있는 듯 합니다. 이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6절에 있는 것처럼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재물을 자랑하는 자들이죠. 이들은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7절에서는 재물이 아무리 많아도 죽음 앞에서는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7절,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7절에서는요, 구원하지 못하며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한다라고 하는 이 말은 하나님께서 이 사람의 생명을 요구하시면 다른 대안이 없다는 말입니다. 사람의 생명값은 너무 비싸서 사람의 힘으로는 영원히 감당할 수 없는 것이죠. 죽지 않고 영원히 사는 자가 없습니다. 재물을 의지하고 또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도 죽음 앞에서는 그 물질이 죽음을 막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모두 두고 가야 한다는 것이죠. 본문 6절을 중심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6절을 함께 우리 봉독합시다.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여기서 이 재물을 의지한다라고 했을 때에 의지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믿다, 신뢰하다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 단어는 이 푹신푹신한 이 매트리스 같은 것을 바닥에 깔아두고 아래를 향하여서 스스로 넘어지는 모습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이 재물을 의지하는 자도 재물 안에서 자신의 힘과 안전을 느껴왔던 자들이에요. 이들은 이 재물이 모든 것의 해결자이며 또 모든 환난의 구덩이에서 능히 자신을 건져줄 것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들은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들이라고 했어요. 여기서 이 자랑한다라고 한 단어가 찬양하다, 경배하다 이런 단어입니다. 여기서 사용된 이 자랑하다는 단어는 재물을 신뢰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이 가진 재물을 마치 절대자의 하나님을 섬기듯 찬양하고 경배하는 자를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시인은 재물의 가치를 부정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재물의 가치를 부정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재물을 향한 잘못된 자세를 가진 자들을 향하여 비판하는 거예요. 자본주의 시대에서 돈이 없이는 <clears throat> 살아갈 수가 없죠. 하지만 재물만 의지하며 살아간다는 것 또한 신앙인에 있어서 그릇된 자세입니다. 다시 말해서 재물이 나의 삶을 안전하게 인도할 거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만물을 만드신 창조주가 우리의 삶을 인도한다는 확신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서 재물이 없어서 궁핍한 환경에 처할 때도 있고 가정 안에서 갈등이 빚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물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것이 라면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우리의 신앙을 재조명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재물을 의지하는 것은요, 앞에서 말했다시피 그 매트리스에 나 자신을 맡기는 것 같은 거예요. 자신을 맡기면 내 인생이 편안하고 안전할 거야 라고 하지만 실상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자신의 인생을 재물에 맡김으로 오히려 인격적인 하나님과의 관계가 오히려 소원해지는 경우도 있는 것이죠. 재물에 온통 신경이 쓰이다 보니까 시간을 내어서 인격적인 하나님과의 교제하는 시간이 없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시간을 보내야 되는데 이러한 시간이 없다 보니까 삶의 중심이 점점 세속적으로 바뀌어 가고 어느덧 거울 앞에 자신의 모습을 볼 때에 하나님의 면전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 재물 앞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은 걸 볼 때에 한탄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위해서 그 재물을 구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재물의 사용처는 어디입니까? 이 재물이 어디를 향하여 또 사용되기를 바라고 있습니까? 우리가 진정 의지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입니까? 아니면 재물의 다스림입니까? 창조주 하나님이 하늘과 바다를 지으시고 인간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다스리고 있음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재물과는 어떠해야 한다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또한 다스려 주시고 인도한다는 이런 신뢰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지난 과거를 돌아보건대 곤경에 처할 때마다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 도움의 손길들이 있었음을 본다면 이후에도 우리 하나님이 자기 자녀들에게 베푸시고 때마다 공급하여 주시고 도움의 손길을 베풀어 주심을 믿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재물의 이 사용처가 나의 안일만을 위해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사용되어지는 것이라면 우리에게 들어온 이 소득에 대하여 감사하는 마음 또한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 들어온 소득이 있습니까? 이 소득이 하나님께서 주심을 알고 감사합시다. 그리고 이 재물이 흘러가는 곳에 복음이 전해지고 영혼의 소생함을 함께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에게 주어진 재물 또한 하나님이 통치해 주시고 또 주 안에서 귀하게 사용되어지는 물질을 통해서 더욱 주의 나라가 확장되고 또 주의 자녀로서 흘러보내는 그런 통로 역할을 잘 감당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재물이 우리를 다스리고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지으시고 만드신 창조주의 다스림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재물만 쫓다가 우리의 신앙을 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또 이끄시는 유 하나님을 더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베푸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기에.